WHO 고령 친화도시 인증 선포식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판교 노인종합복지관의 색소폰 공연팀 프렌즈입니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리던 친화도시 국제의회회 가입 인증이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성남시의회 의장 윤창근입니다. 저는 인사를 한 큰절로 어르신들께 드리겠습니다. 성남시가 세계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의 고령 친화도시로 드디어 인증을 받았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성남시 구십사만 인구 중에 우리 고령 인구가 십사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고령사회가 된 것이죠. 아마 앞으로는 더 초고령화 사회로 갈 것입니다. 이런 때에 고령 친화 도시로 더블유에이치오의 인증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그 의미가 정말 크다고 하겠습니다. 건강하게 노년을 보내고 싶다. 이렇게 도와달라. 이게 아마 우리 어르신들의 뜻일 겁니다. 아, 고령 친화 도시 인증을 계기로, 아, 우리 어르신들 소외받지 않고 또 우리 어르신들 편안하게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성남시도 성남시의회도 우리 온 마을이 우리 어르신들을 모실 수 있는 그런 노력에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건강 기대하겠습니다. 어르신을 응원하는 성남시가 생활 환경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성남 기대해 보겠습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하나 된 성남 세대 통합 고령 친화도시. 하나, 둘, 셋, 화이팅!